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코스피 종목 서원입니다. 자, 금속 및 광물업종이고요. 서원은 이제 매출은 동합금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고 있고요. 동가공업체 중 점유율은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글로벌 구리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죠. 톤당 1만 달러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한 최근 뉴스를 보면요. 구리는 새로운 석유이며 구리 없이 탈탄소화는 있을 수 없다고 주장하며 2025년까지 구리값이 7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구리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의 구리 제품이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는 소식에서도 부각을 받았던 적이 있죠. 그런 재료들도 있고 지금 차트상 움직임이 이제 반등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기로 했고요. 회사 한번 볼게요. 자, 시가총액 1300억 수준이고요. 액면가 500원, 발행 주식수 4700만 주, 주식수가 조금 많은 것 같네요. 자, 운용사별 보유 현황입니다. 그리고 대주주 현황 약 40% 정도 가지고 있고요. 매출액 보시면 매출액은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있네요. 작년보다는 유사한 위치까지 왔는데 지금 올해 이제 당기 순이익이 이제 적자가 되어버렸네요. 부채도 조금 있는 편이고요. 유보율이 조금 적은 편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 하락하던 주가가 이제 바닥을, 거래량을 동반한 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움직임이 포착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 하락이죠. 추세 하락 중이던 주가가 이 거래량에 첫 번째 이 거래량에 이제 한번 브레이크가 걸렸는데 다시 힘없이 빠지는 모습이 보이고요. 다시 한번 주가가 저점을 높이죠. 여기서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주가를 저점을 높이고 거래량과 함께 주가를 급등을 한번 시켜버립니다. 여기서 급등시킨 뒤에 다시 한번 여기서 장대 양봉의 몸통을 지금 지지해주는 모습이 보이죠. 구름대 돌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일목균형표 구름대 돌파 나왔고 구름대 장대 양봉 몸통 중간을 지금 4거래일째 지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제가 이거 종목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이렇게 추세 하락하던 종목이 이제 바닥을 여기 바닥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추세 상승으로 전환시키지 못하고 다시 한번 눌러줬을 때 직전 저점보다 저점을 높이면서 저점을 이제 높여가는 쌍바닥 구간이죠. 쌍바닥 구간을 만들고 그 첫 번째 거래량과 함께 돌파 실패, 이제 두 번째 거래량과 함께 이제 돌파가 나오는 부분, 그리고 지지가 나온 모습, 이런 구간에서 저희들이 접근하기가 되게 유용하거든요. 이 최고가인 4,500원 여기 보이시죠? 4,500원을 목표가로 잡고요. 그 다음에 손절가는 여기서 아주 짧아요. 마이너스 한 2% 선 될 거예요. 아마 여기서 여기까지 2%, 한 3% 좀 되겠네요. 자, 어디냐면 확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21선 이탈, 그리고 21선 다시 추세 전환, 그리고 다시 21선 이탈, 추세 전환, 다시 여기서 이탈하죠. 이탈한 뒤에 다시 추세를 21선 위에 안착을 시키면서 대량 거래와 함께 장대 양봉을 세웠죠. 그럼 장대 양봉의 몸통 여기죠. 그리고 일목균형표의 구름대의 상단, 이 구간이 2선이잖아요. 2선. 금액을 찍어 놓을게요. 2660원 쪽이죠. 지금 이 장대 양봉 만들고 윗꼬리가 이렇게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이평선 정배열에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4거래일째 아래꼬리를 달면서 지금 5일선 지지가 계속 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요런 종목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목표가 직전 고점인 요 4,500원대 이렇게 길게 보시면 이렇게 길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저희들이 예상 시나리오를 잡는 거기 때문에 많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추세로 저희들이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는 이상은 계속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절이 짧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시냐면 손절은 이 구름대 상단 있죠. 요거 이탈되면 바로 손절하시면 돼요. 금액대 요거죠. 2660원. 장대 양봉의 몸통, 장대 양봉의 몸통, 몸통 중앙, 그리고 지지가 나온 라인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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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구름대 상단 요 구간입니다. 2660원. 이 구간 오면 마이너스 3% 보고 마이너스 3%에 손절하시면 되고요. 이 구간을 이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면 위에 이 구간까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만큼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 열려 있고요. 밑으로는 손절 요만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주식 대응하기 참 쉽습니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좋은 성과 나올 거라고 믿고 있고요. 서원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